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인생의 중요한 전환점으로 여기시는 중년에 대한 좀 흥미로운 연구 자료를 같이 보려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특히 여성분들한테 중년은 뭐 신체적, 심리적, 사회적으로 여러 변화가 막 교차하는 그런 시기잖아요.
그렇죠.
자녀가 이제 집을 떠나고 나서 느끼는 어떤 상실감, 뭐 이른바 빈둥지 증후군 이런 거나 역할 변화 때문에 정체성 고민도 깊어지고요.
네, 맞습니다. 그 에릭슨 같은 심리학자들은 이 시기를 다음 세대를 위해 뭔가 만들거나 생산성이죠. 아니면 좀 정체될 수도 있는 침체성. 이 생산성 대 침체성의 갈등기로 보기도 했어요.
아, 네네.
자신을 돌아보고 남은 삶의 의미를 다시 생각해보는 그런 중요한 시기인데 동시에 또 심리적인 어려움에 빠지기 쉬운 때이기도 하죠.
그래서 오늘 저희가 딱 주목한 자료가 있습니다. 국내 석사학위 논문인데요. 중년 여성분들이 그림책 만들기 활동을 하면서 어떤 경험을 하고 또 어떻게 변화하는지를 아주 깊이 들여다본 연구예요.
아, 그림책 만들기요? 읽기가 아니고요.
네, 단순히 읽는 게 아니라 직접 만드는 과정에 초점을 맞췄다는 점이 저는 이게 되게 흥미롭더라고요. 이 활동이 중년 여성들에게 어떤 특별한 의미가 있을까요?
네, 이 연구를 보면요. 그림책 창작이 중년 여성들이 겪는 그런 역할 상실감이나 정체성 혼란 속에서 자신을 표현하고 삶을 다시 이렇게 써내려갈 기회를 준다고 해요.
자신을 표현하고 삶을 다시 쓴다.
네, 특히 글이랑 그림이 같이 있잖아요, 그림책은. 그래서 말로는 다 하기 어려운 그런 복잡한 감정이나 경험들을 좀 효과적으로 담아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아, 그냥 감정 표현을 넘어서 내 삶을 좀 재구성하는 도구가 될 수 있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그럼 바로 그겁니다.
그럼 이 창작 과정에서 구체적으로 어떤 배움이 일어나는 걸까요? 연구에서는 그 콜브의 경험학습 이론을 적용했던데요?
네, 맞아요. 콜브 이론이 경험하고 이걸 구체적 경험이라 하고요. 그다음에 이걸 돌아보고, 즉 성찰적 관찰, 그리고 거기서 의미를 찾고, 이게 추상적 개념화죠. 마지막으로 이걸 바탕으로 다시 시도하는, 즉 능동적 실험, 이 네 단계가 계속 순환하는 과정이거든요.
경험하고 돌아보고 의미 찾고 다시 시도하고. 아, 순환 과정.
네, 근데 그림책 만들기가 바로 이 과정이랑 아주 잘 들어맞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경험을 그림책에 담아내는 그 과정 자체가 경험이고, 그리고 만든 결과물을 보면서 아, 내가 이랬구나 하고 성찰하고, 거기서 뭔가 새로운 의미나 깨달음을 얻고, 이게 개념화고요.
그렇죠. 네네. 맞습니다.
그리고 그 깨달음을 바탕으로 실제 삶에서 뭔가 다르게 행동해보는 거. 이게 능동적 실험. 딱 들어맞네요.
네, 정확합니다. 자신의 이야기를 이렇게 시각화하고 또 언어화하면서 과거를 재해석하게 되고요.
현재의 나를 좀 더 받아들이고 그러면서 미래를 향한 새로운 관점까지 얻게 되는 거죠. 단순한 취미 활동 이상인 거예요. 깊은 학습 과정이죠.
와, 듣고 보니 그렇네요. 연구에 참여한 두 분 여성 사례가 이걸 아주 생생하게 보여주던데요. 먼저 그 50대 어린이집 원장 A씨요. 처음엔 그냥 아이들 교육 자료 만들려고 좀 실용적인 목적으로 시작하셨대요.
아, 시작은 실용적인 목적이었군요.
네. 근데 하다 보니까 점점 자기를 표현하고 싶은 그런 욕구를 발견하신 거죠. 스스로를 뭐 겉은 화려하지만 가시를 품은 장미꽃 이러거나 평온함을 갈망하는 찻잔 이런 식으로 비유하시면서요.
비유가 상당히 인상적이네요.
그렇죠. 자기 성찰이 깊어진 거죠.
여기서 또 흥미로운 지점이 A씨가 이 창작을 하면서 그 완벽주의 성향에서 좀 벗어나게 됐다는 거예요. 스스로에게 좀 너그러워지는 법. 그러니까 자기자비를 배웠다고 할까요?
아, 자기자비요.
네. 그래서 예전에는 성과, 이게 중요했다면 이제 삶의 우선순위가 여유나 관계 쪽으로 이렇게 이동하는 큰 변화를 겪으신 거죠. 동료들하고 같이 하면서 공감대 형성하고 이런 것도 중요했고요.
와, 정말 큰 변화네요. 그럼 다른 참여자분은 어떠셨어요? 50대 후반 B씨인데 경력 단절 후에 좀 무기력감을 느끼던 상태에서 참여하셨다고요?
네. B씨 같은 경우는 자신을 낡은 의자에 비유하면서 좀 소외감을 표현하셨어요. 처음에는요.
낡은 의자. 마음이 좀 아픈데요.
그렇죠. 그런데 그림을 통해서 그동안 억눌렀던 슬픔 같은 감정을 표현하면서 오히려 해방감을 느꼈다고 하세요. 그림 속 인물이 우는 게 아니라 그게 바로 나였다. 이런 깨달음을 얻으셨다고.
아, 그 그림 속 인물이 나였다.
네. B씨한테는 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는 경험, 그 자체가 엄청난 힘이 된 거예요. 그걸 통해서 자존감도 회복하고 아, 나도 누군가에게 힘이 될 수 있구나 이런 생각도 하게 되면서 나중에는 창작 동아리를 운영해볼까 하는 새로운 계획까지 세우게 되셨죠.
와, 멈춰있던 삶에서 다시 움직일 동력을 얻으신 거네요.
그렇죠. 감정을 표현하고 또 그게 다른 사람들에게 받아들여지고 인정받는 경험, 이게 삶을 다시 움직이게 한 아주 중요한 사례라고 볼 수 있습니다.
들어보니까 두 분 다 시작점은 좀 달랐지만 결국에는 창작 과정에서 자기 내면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게 되고 그러면서 감정도 좀 정화되고 자존감도 높아지고 다른 사람들과 다시 연결되는 느낌도 받고 결국 삶의 방향을 좀 새롭게 설정하는 그런 긍정적인 변화를 공통적으로 경험하신 거네요.
네, 그렇습니다. 이 연구는 결국 그림책 만들기가 단순한 취미 활동을 넘어서요. 중년 여성들이 자신의 삶을 아주 주체적으로 탐색하고 의미를 부여하면서 앞으로 나아갈 힘을 얻는 그런 강력한 경험학습의 장이 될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경험학습의 장.
특히 저는 그 실용적인 목적으로 시작했던 A씨조차도 결국에는 깊은 내면 성찰에 이르게 되었다는 점이 참 놀랍더라고요.
맞아요. 그 점이 인상 깊었어요. 오늘 살펴본 이 연구가 그림책 만들기라는 창의적인 활동이 중년 여성들의 내면 성장과 삶의 전환에 어떻게 기여할 수 있는지를 참 생생하게 보여준 것 같습니다. 내 이야기를 직접 쓰고 그리는 그 과정 자체가 치유가 되고 또 새로운 시작이 될 수 있다는 메시지가 참 와닿네요.
네. 특히 평소에 바쁜 일상에 치여서 자신을 돌아볼 여유가 없었거나 혹은 뭐 감정 표현에 좀 서툴렀던 분들에게는 더욱 의미 있는 시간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 이 이야기가 듣고 계신 당신에게도 어떤 작은 울림이나 영감을 주었기를 바랍니다. 꼭 뭐 거창한 그림책이 아니더라도 괜찮을 것 같아요. 당신의 생각과 감정을 담아내는 어떤 작은 창작 활동을 통해서 삶의 중요한 질문들을 한번 탐색해보는 건 어떨까요? 어쩌면 정말 예상치 못한 발견이 당신을 기다리고 있을지도 모릅니다.